자, 오늘은 마늘 불고기 고메치킨을 먹어볼 예정입니다. 에어프라이어에 11분 완성이랍니다. 190도 기준이고요. 소스와 후레이크, 치킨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치킨 양은 많고요. 이걸 이제 넣어서 11분 동안 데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스를 1분 30초 돌려줍니다. 자, 1분 30초 돌린 소스를 이제 여기다가 부어주고, 굉장히 평범한 사람의 리뷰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리뷰. 왜냐면 내돈내산이니까. 자, 그러고 나서 요렇게 레시피대로 12분간 데펴준 치킨을 이제 여기다가 투입, 투입, 투입. 다 익었다고 봅니다. 그죠? 다 익었을 거야. 그지? 양이 제법 많아서 혼자 한 끼 식사를 하기에 충분합니다. 이것도 밥이랑 먹으면 두 명이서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치킨을 모조리 모조리 옮겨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갈릭 플레이크까지 뿌려줍니다. 갈릭 플레이크를 솔솔솔 해서 냉장고에 사이다 하나를 꺼내고 맛있게 먹으면 되겠습니다.